안녕하세요. 소수책방 고민상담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 번째 사연 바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념을 지키고 주체적인 삶을 살고 싶어서 편안한 보통의 삶 대신 불확실한 희망을 선택했습니다. 31살, 아직 이른 나이지만 모든 걸 잃고 다시 시작한다는 두려움이 더 큽니다. 스스로 정신무장할 수 있는 무언가가 간절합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걸 잃고 다시 시작한다는 두려움. 이때 두려움을 떨쳐버리기 위해서는 한 번쯤 모든 걸 이룰 수도 있다는 가정을 해보는 것이 속편합니다. 그냥 말 그대로 완전히 망해버릴 때를 가정해보는 것입니다. 우선 선생님은 불확실한 희망을 선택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뉘앙스에서 수입이나 직업적인 측면에서 불확실하다의 뉘앙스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완전히 돈도 못 벌고 점점 빚이 늘어가는 삶을 생각해 봅시다. 내가 어떠한 불확실한 희망을 걸고 일을 하고 돈도 못 벌고 그렇게 점점 불어나는 세월 속에서 단 한 푼의 돈도 못 모으게 됩니다. 3년쯤 해보니까 빚이 5천만 원까지 는 것으로 가정해 봅시다. 심적으로 혹은 체력적으로 상황적으로 결국 그 선택한 희망을 안 하게 되었습니다. 빚은 5천만 원이 남았고 나이는 34살이 되었습니다. 이때 멈춰서서 뒤를 돌아봤을 때 선생님은 후회가 남을까요? 아니면 해보고 싶었던 것을 실컷 해봤다는 뿌듯함, 자부심, 자신감 등이 남을까요? 통계청은 2021년 12월 말 기준 임금 근로자의 평균 대출이 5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빚을 지고 어떤 사람은 그냥 살기 위해서 무엇을 사기 위해서 빚을 집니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어떤 희망이 좋습니까? 두려움. 그것은 단순히 두려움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깜깜한 터널 안에서 발을 내딛는 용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물론 뒤를 돌면 아직 미세하게 흰 빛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빛은 신념이 없고 주체적이지 않는 삶입니다. 편안한 보통의 삶이며 불확실한 희망이 없는 삶입니다. 저는 오히려 선생님께서 30대에 결심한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20대의 편안한 삶, 확실한 미래가 보장된 삶을 살아봤기 때문에 드디어 주체적이고 신념이 있는 삶, 내가 나로서 살아가기 위한 삶을 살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30대의 결심은 20대의 결심과 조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30대의 결심은 조금 무겁고 무엇을 꼭 포기하면서 나아가는 선택입니다.
생각보다 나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않고 좀 더 객관적으로 평가하며 나아가는 선택입니다. 저는 그 선택에 단 두 가지만 조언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그 불확실한 희망이라는 것을 글로 매일 한 번씩 써보는 것은 어떠실까요? 한 달도 괜찮고 두 달도 괜찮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불확실한 희망은 썼을 때 긴 것은 아닐 겁니다. 단 하나의 문장을 매일매일 단 한 번도 쓸 수 없는 간절함이라면 내가 품은 희망은 사실 희망의 영광만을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꿈꾸시는 희망을 매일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하루에 할 일 목록을 만들어서 세 가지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목록은 거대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고 하찮을수록 좋습니다. 불확실한 희망은 고독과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고독을 이겨내는 것이 나에게 주는 미션을 완성했다는 것으로 스스로의 마음의 불안감으로부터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할 일 목록은 생각보다 고독을 이겨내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혼자서 운동을 하고 공부를 하고 일을 하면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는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어디까지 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메타인지가 뛰어난 것 같습니다. 할 일 목록은 선생님으로 하여금 스스로에 대한 객관적인 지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솔직히 저는 선생님을 정신무장할 수 있는 무언가를 드릴 수 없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사회가 만들어 놓은 두려움에 맞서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의 두려움은 선생님이 만든 것이 아니며 사회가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직 매일같이 꾸준히 하는 것만이 신념을 지키고 주체적인 삶을 만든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